2023 2학기 기말고사 개포고 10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은 북반구에서 대기대순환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 많이 했던 거죠, 그죠? 괜찮죠? 주로 이제 지구 북반구 그려서, 그죠? 물어봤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그래프 형태로, 그죠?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확인할게요. 적도 30도, 60도, 극 90도. 됐죠? 순환 이름부터 한번 체크할까요? 선생님이 헷갈리면 글자의 숫자라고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 극순환. 됐죠? 여기 페렐순환. 됐죠? 여기 헤들리 순환. 그죠? 한 글자, 두 글자, 세 글자 이렇게. 일단 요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밑에 보기 보면서 체크해 볼게요. 기역번에 대기대 순환은 지구자전 때문에. 그렇죠. 뭐 말할 필요도 없죠. 그죠? 됐죠? 간단하게 배다가 추가해드리면 여기 적도 0도, 30도, 60도, 90도. 됐죠? 기압으로 말하면 적도 비오죠. 그죠? 저기압, 고기압, 저기압, 고기압. 그죠? 바람은 고저, 고저, 고저 해야 되는데 자전 때문에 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됐죠? 괜찮을까요? 되겠죠? 당연히 기역 맞고요. 2번에 순환세포 가는 헤들리 순환. 자, 그러네요. 그죠? 그 다음 지표상의 A 부분. 자, A는요 30도와 60도 사이입니다. 그러면 여기네요. 여기. 그죠? 자, 이름 기억하실까요? 무역풍. 북반구는 북동무역풍. 그죠? 그 위에 편서풍. 그 위에 극동풍. 됐죠? 30, 60은 편서풍. 그러네요. 그죠? 맞네요. 되겠죠? 마지막 리을. 사막은 주로 60도. 자, 사막 조심합시다. 사막 더우니까 선생님이 뭐 적도 이렇게 상상할 수 있다 그랬죠? 이거 아니고요. 됐죠? 사막 되려면 건조해야 돼요. 건조. 즉 고기압이어야 돼요. 고기압. 자, 고기압 여기 저고 저고. 사막이 극지방은 아니겠죠, 일단. 그죠? 엄청 추우니까 사막은 좀 덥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당연히 고기압 여기 있네요. 여기. 30도, 30도, 그죠? 60도는 30도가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수업 시간에 추가적으로 적도는요, 그죠? 적도 저압 또는 열대, 그죠? 수렴 이런 말 썼습니다. 됐죠? 괜찮죠? 30도는 아열대, 그죠? 아열대 좀 덥죠? 그죠? 그다음에 고압, 그죠? 아열대 고압, 그죠? 건조하죠, 그죠? 사막은 주로 아열대 고압대에 많이 분포합니다. 30도가 맞는 말이에요. 그죠? 리을 틀렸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되겠죠? 2023 2학기 기말고사 개포고 10번 문제였고요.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